네, 백두산 천지에서 천지 정상 서파, 서파 정상에서 바라보는 아, 사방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금방 천지가 보였고요. 여기는 제일 높은 봉우리죠. 네, 제일 높은 봉우리라서 예, 여기는 천지의 반대쪽, 저희가 올라왔던 쪽입니다. 저희가 올라왔던 쪽이고, 자, 이렇게 가죠. 사람들이 무지하게 많이 있어요. 산이 전부 시커매갖고 무슨 석탄 뿌려놓은 것처럼 아, 이래가지고 이렇게 천지까지 상당히 가파라요. 여기 썰매 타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썰매 타고 쫙 내려가서 저기까지 가면 금방 갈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네, 영상 마치겠습니다.